고산식물TV입니다. 오늘도 먼산 깊은 곳으로 심산행 겸 또 여름철 볼 수 있는 버섯산행 왔습니다. 요새 이제 6월달 넘어서는 양수겹장 산행을 해야 됩니다. 오늘 날씨가 구름 한 점 없이 아침에는 지금 선선하고 좋은데 숲이라서 그러죠. 숲이라서. 또 이제 오후가 되면은, 정오가 지나면 아마 습도 더워질 겁니다. 올해 많이 묻었고 폭염, 폭우, 게릴라성 호우 예상됩니다. 미리미리 조심해야 될 대책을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다녀보겠습니다. 잠시 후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꽃송입니다. 몇 시간 만에 하나 봤네요. 오늘은 삼도 안 보이고, 그래도 이렇게 처음 온 곳에서 개척산행지에서 이렇게 꽃송이 보니까 좋네요. 싱싱합니다. 비가 안 와가지고 계곡물이 다 말랐습니다. 비가 좀 와야 꽃송이가 날 듯합니다. 아직은 이릅니다. 20일 넘어가야 장마가 시작돼야 진짜 꽃송이도 꽃송이 포자들이 많이 움직일 겁니다. 저 앞에 노란 거 보이죠? 한번 당겨 볼까요? 예, 노란 거, 저 앞에. 예, 꽃송이입니다, 꽃송이. 새로운 곳인데요, 이거. 개척산행인데. 아우, 삼은 안 보입니다. 삼은 안 보이고. 꽃송이도 이렇게 안 보이다가, 아이고, 하나 봤네. 큰 거. 아까 조그마한 거 보고, 와, 이놈은 제대로 성장했습니다. 간혹 가다가 이렇게 큰 게 나와주면은 산행이 지루하지가 않죠. 30cm네요. 한 뼘에 20cm니까 한 30cm 가까이 되는, 길이 30cm 가까이 되고, 폭은 한 17cm, 15cm. 아유, 이 정도면 훌륭하죠.
아, 삼이 꼭 나올 것만 같은 분위기인데, 아, 숨 좀 돌리고요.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, 꽃순이가. 아이고, 아, 햇빛을 많이 안 받으니까 깨끗하니 너무 이쁘네요. 아, 우리 꽃순이 시집 가야지. 아, 20cm 정도 되고요. 아, 좋습니다. 아, 모르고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. 뭔가 노란 게 보이길래. 아, 너무 이쁘죠? 우리 꽃순이. 아이고, 또 여기 우리 꽃순이 숨어 있었네. 아, 깨끗합니다. 아주 완전 A급. 아이고, 눈이 부시네, 눈이 부셔. 아, 역광이라서. 아, 근데 이게 꽃순이가 아주 그냥 깨끗하고 아주 깔끔합니다. 아, 20cm 되고 폭은 한 15cm 되는 것 같습니다. 시집 가야지, 꽃순아. 아, 셀카봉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연을 먹고 자란 자연산 꽃송이 버섯입니다. 일명 꽃순이라고 합니다. 제가 부르는 이름입니다. 아주 정겨운 이름이죠. 와, 무게는 가볍습니다. 이파리가 다 폈기 때문에, 이게 잎이 다 폈기 때문에 무게가 가볍습니다. 아, 이게 완전히, 예, 다 자란 겁니다. 환경에 따라서 또 해발에 따라서 뭐 3km 나가는 거, 5km 나가는 거, 1km 나가는 거, 아, 그렇게 큰 아이들은 그렇게 클 때까지 계속 성장하는 것이고요. 이 아이는 다 성장한 겁니다. 예. 작다고 해서 성장이 계속되는 게 아니라, 예, 꽃송이 버섯 각 꽃송이마다, 예, 성장하는, 예, 크기가 다릅니다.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이 이 꽃송이 버섯은 베타글루칸 성분이 지구상에 있는 버섯 중에 제일로 많이 함유되어 있고요. 베타글루칸 성분이 무엇이냐? 베타글루칸 성분이 우리 몸 인체에 들어가게 되면 암 예방도 하고 성인병 예방, 각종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이 베타글루칸 성분이 되겠습니다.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이 들어가면은 암을 초기에도 지연시키고 성장하는 걸 억제시킨다고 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일본에서는 꽃송이버섯을 추출한 그런 거를 항암 그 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 이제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. 아, 꽃순이 여기 숨어 있었네. 어우, 우리 꽃순이, 사랑스러운 꽃순이. 아, 쓰담 쓰담 쓰담. 아, 비도 안 오고 악조건에서 이 정도면 많이 큰 겁니다. 20cm 정도. 아, 힘든 것을 완전히 보상하네요. 비록 힘은 보이지 않지만 또 꽃순이들이 유향을 줍니다. 아, 꽃순이입니다. 꽃순이. 아, 지금 나무 그루터기가 여기인데 엄청 떨어져서 이렇게, 예, 크고 있네요. 한 15cm 정도, 한 13, 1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더 크라고 놓아두고 하겠습니다. 꽃순아, 무럭무럭 커라. 아, 이 짝은 호남님이 대부분입니다. 호남님이. 아, 그래서 간혹 가다가 꽃송이도 나오고 삼도 보이고 그런 곳입니다. 양수 겹장하기에 딱 좋죠. 예, 상황에 맞추어 가지고 미리 일주일 전에 계획을 짜고 이렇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때는 충동적으로 이렇게 갑자기 생각해서 산행을 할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. 각자 뭐 산행하시는 분들의 개성과 또 평소 스타일에 달라서 산행하는 게 틀려지죠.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차이가 있습니다. 삼이다, 떼삼이다. <laughs> 그랬으면 좋았겠네요. 오가피입니다, 오가피. 예. 간혹 가다가 깜놀하는 그런 대상입니다. 근데 이 오가피 군락지에도 간혹 가다가 삼이 숨어 있습니다. 잘 봐야 됩니다. 오가피라고 해서 그냥 지나가면 안 되고요.
한 번씩 봐줘야 됩니다. 아, 저런 거 보면 각구처럼 보여요. 각구처럼. 아, 분위기 좋습니다. 아, 북동쪽이라서 선선하고, 아, 바람도 잘 통하고 땅발도 좋고, 이런 데서 삼이 자라기에 딱 좋죠. 아, 좋습니다. 이런 거는 뭐 잡목들이 많지 않으니까 다니기도 편하고, 아, 뭐 체력적으로도 덜 힘듭니다. 아휴, 달지대 너덜지대 잡목만 하면 아주 뭐라 그럴까 힘만 들고 그렇습니다. 아유, 잡목이 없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니까 땀도 안 납니다. 아, 빡센 데 들어가면 땀 막 생땀이 나죠. 이런 곳은 뭐 하루 종일 돌아다니라고 해도, 예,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삼이 곧 나올 것 같은 분위기. 이런 게 보면 참나물도 아직도 싱싱합니다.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산행하기 딱 좋은 오늘 하루입니다. 아, 4구심입니다. 아까 제가 지나가다가 이 딸을 보고 알았습니다. 4구심인데요. 아, 배낭 내려놓고 또 주변을 한번 수색을 했습니다. 아마 정밀 수색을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와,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. 딸 보고 알았습니다. 아, 이게 우거지 가지고 잘못하면은 안 보입니다. 아, 좀 있으면 딸이 이제 붉게 물들면, 예, 찾는 게 뭐 어렵지는 않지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는 그냥 놓치고 갈 수가 있습니다. 아, 한번 채심을 해봐야겠습니다. 굿입니다. Good. 아까 삼을 4구심을 채심해 보니까, 아, 살짝 깊이 들어가지지 않고 살짝, 예, 걸쳐서 자생을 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흙발도 좋고 하니까 뭐 연장 끌 필요도 없이 손으로 금방 채심을 했습니다.
묻혀있는 거 이렇게 밀이나 내두 이런 거 봤을 때는 조복삼 계통에 맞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연수는 10년에서 한 15년 사이로 추정이 되는 삼이었습니다. 야, 살짝 걸쳐 있더라고요. 한번 주변을 더 한번 계속 탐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한 7시간 정도 산행을 한 것 같은데, 날이 너무 무덥고, 더 이상 보이지 않아서 다음을 기약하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하산하다 좀 그늘에서 좀 쉬고 있습니다. 날이 진짜 무덥습니다. 올해 폭염과 무더위 열대야가 온다는데, 준비 잘 해야겠습니다. 오늘만 날이 아니기 때문에 컨디션도 썩 좋지도 않고, 그래서 다음을 기약합니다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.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